그때는 게임이 정말 많았지. 격투 게임만 해도 존나 많았지. 아란전설, 용호의 꽃, 킹오파 등등등등에다가 뭐 비행기 게임도 있었고 뭐. 그때는 존나 많았지 게임이 할게. 지금 뭐 오락실 가봤자 여러분 뭐 철권 아니면 몇 개 할 거 없잖아요. 그때는 뭐 좀 시간 지나서 던드도 많이 하고 막. 그러니까 하루 종일 오락실에서도 하루 종일 할 게 많았어 그때는. 엠아재님 머리 감으시는데 2만원 갑니다.
여러분 혹시 오해하지 마십시오. 엠아재 지금 머리 안 감았는데, 아니 물이 떨어지네. 머리 안 감았는데 이제 머리 감으러 왔네. 아닙니다. 아까 전에 감았어요. 그런데 티가 안 날 뿐이에요. 아까 전에 머리 감았어. 아, 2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
설마 생수로?
아유, 여기 바로 앞에 화장실 있어요. 바로 세면대 있어요. 그냥 공용 화장실. 얼굴에서 빛이 납니까? 내 옛날에 머리 올리고 다녔는데. 장첸 아이가 장첸. 왔니? 아, 그러니까 샤워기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세면대잖아. 그 작은 물에 부어갖고 이렇게 붓지. 아, 우리 야나 철권에 어서오세요. 아, 이게 좀 낫습니까? 엠첸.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. 저는 머리를 지금 감기 전에 머리를 감았어요. 아까 전에는 머리를 안 감은 게 아닙니다. 머리 감았어요. 아까 전에 머리 내가 이틀 전에 감았어요, 내가. 오해하지 마십시오. 인물이 50%는 더 사네요. 아, 머리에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. 그냥 올린 거예요. 그냥 물 묻히면 올라가잖아. 머리 잘라야 되는데, 아, 씨. 심지어 잘생겨 보임. 어처구니 없는. 아, 이 사람들 이거 참. 왜들 그러실까?